순복음기쁨교회 10월 넷째 주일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거룩하고 복된 주일 예배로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본문 말씀을 기름 부어 주옵시고 활짝 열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명령과 법을 지켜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창조의 목적을 이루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도 바람같이 불같이 생수같이 임하고 운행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양합니다. 전파를 통해서 방해하는 악한 세력 나사렛 예수 피로 소멸케 하심을 감사드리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장 1절로 7절 말씀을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야훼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아멘. 이 시간 민수기 14장 28절 말씀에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선포하는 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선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문이 열렸습니다. 회개의 문이 열렸습니다. 구원의 문이 열렸습니다. 말씀의 문이 열렸습니다. 기도의 문이 열렸습니다. 찬송의 문이 열렸습니다. 전도의 문이 열렸습니다. 선교의 문이 열렸습니다. 감사의 문이 열렸습니다. 기쁨의 문이 열렸습니다. 내 영안이 열렸습니다. 내 귀가 열렸습니다. 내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막혔던 거 뚫렸습니다. 묶였던 거 풀렸습니다. 치유받았습니다. 회복되었습니다. 응답받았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성령 충만 받았습니다. 내 영혼이 소생되었습니다. 내 영이 24시간 기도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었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장 4절로 6절 말씀으로 창조의 목적에 대한 사람의 태도와 그 원인, 창조의 목적에 대한 사람의 태도와 그 원인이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선포될 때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영광 나타내며 성령 충만한 증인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인간의 타락과 그 결과를 다룬 말씀입니다. 본문은 뱀의 유혹, 인간의 죄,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명령과 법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요, 사람의 본분이며 창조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첫사람 아담은 이 창조의 목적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졌을까요? 그리고 그런 태도를 가졌던 원인이 무엇이었을까요? 지난 시간에 살펴본 에덴 동산의 모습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창세기 2장 9절로 14절 말씀에 의하면 에덴 동산에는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각종 나무와 모든 복의 근원이 되는 네 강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꿈꾸는 유토피아 지상 낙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산 중앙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은 첫사람 아담에게 일명 선악과 법을 명하시고 그 법을 지켜서 야훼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셨습니다. 만일 아담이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였다면 그는 에덴 동산 안에 허락되어진 모든 복을 받아 누리며 하나님과 영원히 행복하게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은 어떻게 하였습니까? 창세기 3장 4절로 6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창세기 3장 1절에 뱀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서 가장 간교하였습니다. 그 뱀이 하와에게 접근하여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어도 결코 죽지 아니하며 오히려 그것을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거짓으로 하와를 깹니다. 이 말을 들은 하와의 눈에 그 나무의 실과는 어떻게 보이기 시작합니까? 더 이상 먹으면 죽게 되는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뱀의 말처럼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 아담에게도 주어 먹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 뱀의 게임에 넘어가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말았습니다. 이 같은 아담의 불순종을 호세아 6장 7절에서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호세아 6장 7절에 저희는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아담과 하와를 깨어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게 만든 뱀의 정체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이 사건을 고린도후서 11장 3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11장 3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뱀이 그 간계로 이하를 미혹케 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뱀이 그 간계로 이하를 미혹케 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이는 에덴 동산에 있던 뱀은 단순한 들짐승이 아니라 사람을 미혹케 하였던 자임을 말씀합니다. 이런 뱀의 정체를 더욱 정확하게 밝혀주는 말씀이 요한계시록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2절로 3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잡아 1000년 동안 결박하여 3절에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다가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계시록 12장 9절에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말씀합니다. 이 마귀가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서 옛뱀이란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미혹해 했던 뱀을 뜻합니다. 그 뱀이 바로 만국을 미혹하고 온 천하를 꾀는 마귀요 사단이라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아담과 하와는 마귀의 게임에 넘어가 하나님의 법 곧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게 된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마귀는 에덴 동산에서만 사람을 미혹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지금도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을 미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누구의 말을 듣느냐에 따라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종이 될 수도 있고 마귀의 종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영적 싸움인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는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들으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자라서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되지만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마귀의 말을 듣다 보면 마귀에 대한 믿음이 생겨서 결국 불순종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순종이요 마귀는 불순종합니다. 바로 이것이 본문 창세기 3장 4절에서 6절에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한 사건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얻을 수 있는 교훈입니다. 어떤 이들은 하나님께서 왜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실과나무를 에덴 동산 중앙에 두어 아담과 하와로 따먹게 했느냐 물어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어떻게 말씀합니까? 다시 창세기 3장 4절로 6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서처럼 하나님은 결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음직스럽고 탐스럽게 만들어 동산 중앙에 두시지 않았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억할 때까지는 적어도 먹으면 죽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실과는 전혀 먹음직스럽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관심 밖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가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게 보이기 시작했습니까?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것을 먹으면 오히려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뱀의 말 곧 사단의 말을 듣고 그 나무의 실과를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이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누구의 말을 어떤 말을 듣느냐에 따라 그에 대한 믿음이 생겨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느냐 마귀의 말을 듣느냐에 따라 하나님의 종이 될 수도 있고 마귀의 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부정적인 사람, 불신앙의 사람과는 가까이 하지 않아야 돼요. 불신앙의 사람은 철저히 멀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은 생각과 입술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이루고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말씀을 풍성히 채워야 하는 것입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잘 박힌 못이 되어 마귀의 유혹을 이기고 창조의 목적대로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며 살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8절 말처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구원의 투구, 의의 흉배, 진리의 허리띠, 믿음의 신발, 믿음의 방패, 복음의 신발, 믿음의 방패, 성령의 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야 됩니다. 유일한 공격 무기, 성경의 말씀으로 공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여러분 창조의 목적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다 되시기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선포된 말씀을 되새겨 보겠습니다. 만일 아담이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였더라면 에덴 동산 안에 허락되어진 모든 복을 받아 누리며 하나님과 영원히 행복하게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뱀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였습니다. 이 뱀은 어떤 거짓말로 하와를 깨웠습니까? 창세기 3장 4절로 5절 말씀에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이렇게 거짓말로 깨었습니다. 뱀의 게임에 넘어간 여자는 어떤 행동을 하였습니까? 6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결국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 뱀의 게임에 넘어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었습니다. 아담의 불순종을 호세아서 6장 7절에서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아담과 하와를 깨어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게 한 뱀의 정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3절에서는 뱀이 그 간계로 이하를 미혹해 한 것 같이 뱀이 간계로 미혹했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20장 2절로 3절 말씀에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고도 하는 자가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다가, 그래서 사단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12장 9절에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가, 온 천하 이 세상 임금은 용, 마귀, 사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44절에 이 세상 임금은 마귀입니다. 우리도 예수 믿지 않았을 때는 마귀의 자녀요 마귀의 지배권 아래 살았습니다. 결국 아담과 하와는 마귀의 게임에 넘어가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말았습니다. 창세기 3장 4절로 6절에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 사건이 주는 교훈을 이야기해 봅시다. 로마서 10장 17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복을 받지만, 복을 받고 마귀의 말에 불순종하면 재앙과 저주, 사망의 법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음직스럽고 탐스럽게 만들어 동산 중앙에 두시지 않았습니다. 마귀의 미혹으로 인하여 그렇게 보인 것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가 언제부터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게 보이기 시작했습니까? 창세기 3장 4절로 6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누구의 말을 듣느냐에 따라 그에 대한 믿음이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들으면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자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지만, 마귀의 말을 듣다 보면 그에 대한 믿음이 생겨 결국 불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창조의 목적대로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며 살기 위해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심령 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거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하며 살기 위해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어 대적하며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승리하시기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온 인류의 재앙과 저주를 제사장으로 오셔서 담당하여 주셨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재앙과 저주를 대신 십자가에 짊어지시고 저주받으시고 돌아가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왕으로 오셔서 사단의 머리를 깨버렸습니다. 그래서 만왕의 왕으로 오셔서 사단의 머리를 깨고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선지자로 오셔서 천국 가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 떠나서 불행하고 행복이 없고 만족이 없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은 천국 가는 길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여서 천국을 날마다 확신하며 진리 안에 거하여서 천국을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선물하는 성령 충만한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진리로 자유함을 누리며 성령의 생수가 충만케 하심을 감사드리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픈 곳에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말씀하셨습니다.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고 깨끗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의식, 무의식, 잠재의식 속에 낙한 영 예수의 피로 소멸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살 속에, 피 속에, 뼈 속에 낙한 세력 예수의 피로 소멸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죄가 있으면 떠오르게 하시고 상처가 있으면 생각나게 하셔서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마음에 주님의 평강이 넘치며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충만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자녀들 최고의 믿음의 배우자 주신 감사합니다. 눈동자처럼 모든 치료를 온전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온몸의 기관들이 정상으로 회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비만의 영이 정상으로 회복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뇌세포가 정상화되어 지혜와 총명이 넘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력, 비염, 청력이 정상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빨도 튼튼하며 방광과 전립선을 깨끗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방간과 간경화가 정상으로 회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심장과 신장, 폐가 정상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콜레스테롤이 정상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갑상선 결절이 깨끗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명과 불면증에서 자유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혈전이 정상화되고 각종 암은 예수의 피로 소멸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토피와 무좀 모두 피부병에서 깨끗게 하시고 허리 무릎 통증에서 자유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위와 장이 튼튼하며 체기를 깨끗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치매의 저주 예수의 피로 끊어주시고 관절 마디마디마다 치료하시니 감사합니다. 분초마다 성령 충만하며 독수리 날개치는 새 힘을 주시고 사명 감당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물기도입니다. 십자가로 가난과 저주를 담당하신 주님, 예물들은 손길 위에 복 내려주시사 하늘 보좌가 열리는 예물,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는 예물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쓸 것을 넘치도록 채우시니 감사합니다. 드려진 각종 예물 위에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넘쳐서 나누고 섬기는 교회와 가정과 자녀와 사업장 되게 하심을 감사하며 이 모든 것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아프리카 가나안교회와 진도 소망교회와 울릉소망기도원과 광주기쁨교회와 광주 그리스도 힐링교회와 광주 반석교회와 광주 주영광교회와 강화임마누엘교회와 서울 주사랑교회와 서울 영광교회와 서울 창동교회와 오산신학교와 예사랑교회와 온 세계와 이 나라 이민족 위에 방송을 듣는 모든 자들 위에 교회와 가정과 자녀와 사업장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늘 영육간에 강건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 11월 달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